야, 근데 내 차가 생각보다 틈이 없다?
좋은 차라니까 이제.
내 차 하려고 샀는데
남의 차게 생겼네.
옆에도 할 거야, 그럼?
옆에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진짜 들어갔어, 손가락 진짜.
그러면 저거 너 다 써라. <laughs> 어, 약간 알코올 같은 건가 봐.
갈지? 이걸로? <laughs> 이걸로? 여기다 그냥 요렇게? 그만큼만 잘라서 붙인 다음에 잘 닫히냐 볼까?
그거 가지고는 모르지 않을까?
문제 없어? 야, 확실히 좀 많이 가려질 것 같긴 하다. 괜찮은데? 근데 여기가 좀, 좀 튀어나오는 것만 잘 처리하면 될 것 같아.
그러게. 음.
들렸나? 여기는 확실히 앞에가 잘 닫혔는데 여기가 좀 들렸? 원래 저랬나?
원래 이랬어. 여기를 만약에 조이면? 그러면 이게 더 내려가겠지?
이대로 한번 해볼까 그냥? 음, 별 차이 없다.
이건 그냥 원래 단차인가 보다.
어, 원래 다 차이. 왼쪽 얼굴이 더 잘 나오는 차였어. 돌아가니? 그런 건 아닌가?
원래 그런가 보다, 그냥.
음, 칼로 좀씩 어? 자르면은 <laughs> 너무 맞는 거 아니야? 어쨌든 붙여볼까 그냥? 이게 잘 떨어지나?
그러겠지.
쓰리엠 아닌가?
쓰리엠 아닌 것 같아.
이상한데요?
접착력 너무 좋은 거 아니야, 막?
사기당했는데 어, 됐다. 약간 요런 느낌?
그래서 그렇지.
최대한 안쪽으로 좀. 풍절음 감소 뭐 이런 효과 없나?
그런 거 있겠지. 바람 안 들어오면.
어? 이게 잘 붙진 않네. 이상한데?
너무 추워서 그런가?
그럴 수도 있... 얼마야 이거?
한 사천 원?
아, <laughs>
왜?
가성비 튜닝 전문가네.
잘 붙네, 그래도.
그니까 붙어는 있어 잘. 다 쓰겠는데? 그래도 되나?
그냥 다 써라.
이거하고 한번 뭐 주행 테스트 해봐야 되나?
그래.
소리가 있으려나?
아, 이거 딱 이 정도 길이인 이유가 있네. 본넷 한 바퀴 돌리라고 해놓은 건 얘가 이렇게 딱 잡아주는 거지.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
확실히 꼼꼼.
아주.
음, 괜찮은데?
닫아볼게.
오케이.
괜찮은데?
음, 괜찮네, 진짜.
늘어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.
오히려 약간 이렇게 검은색으로 탁 있으면 그럴, 그럴 줄 알았는데 그게 또 안 보이네?
그러니까 이게 원래 <laughs> 그러게 조금 밖에 붙였어야 됐나?
아, 뭐, 그래도 막기는 잘 막아줄 것 같긴 하다.
그니까 내가 한번 손가락 다시 넣어봐야겠다. 아까 이쪽이 어 안에 확실히 딱 잡아주고 있어.
음,
좋은데? 고맙다 야.
그러면, 그러게.
<laughs>
잘 됐네. 한번 시동 켜봐. 옆에서 더 잘 안 들리나?
아, 비교했어야 되나? 까비.
에이, 뭐.
아, 뭐 데시벨 체크를 해.
그니까.
지금 살짝 냉간이야. 시동 킨 상태에서 열었다가 닫으면서 오 하는 척이라도 한번 해야 되나? 뭔지 알지?
뭘 또 굳이 그렇게 해. 안 해도 돼. <laughs>
진짜 차가 엠피아이더라도 따다따닥 거리는 소리가 나긴 한다.
그렇지.
이게 현대기아 엔진.
그러게 되게 많이 나긴 하네.
음.
냉간이라 더 그런가?
아니, 원래 그래.
어?
닫아볼까?
오케이. 오.
어떻게 이거 좀 가질래 너? <laughs> 버릴까 그냥?
아니, 나, 나 줘. 언젠가 쓰겠지 뭐.
이거를?